파리바게뜨 빵구경 한번 가실게요. 걷다가 빵집 들어왔는데 맛있는 빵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쭉 찍어봤어요. 와, 종류가 정말 많네요. 스콘, 에그타르트, 여기는 샌드위치. 여기서 닭강정 샌드위치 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그리고 도넛, 여기는 웬만한 빵이고 위로 올라가니까 식빵도 있더라고요. 빵들. 이쪽은 과자, 쿠키 이런 것도 팔고 도넛, 꽈배기 도넛, 그렇게 피자빵, 소금빵, 맛있는 거 정말 많네요. 이쪽은 아이스크림 같고 마지막으로 케이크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. 생크림 케이크, 마지막 치즈케이크.